가족의 이별에 남은 이들은 깊은 고통을 느끼고 슬픔을 추스리기 전에 다가온 현실의 턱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갑작스러운 가족의 죽음으로 다양한 문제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필요한 지원을 적기에 받을 수 있도록 자살유족 원스톱 서비스가 함께합니다. 자살유족 원스톱 서비스는 자살로 고인을 떠나보낸 유족에게 고통과 충격을 덜어드리고자 이 차 자살사건, 자살 고위험군을 예방하기 위해 자살 사망사건 발생 후 경찰, 소방 등에게 출동 요청을 받아 초기부터 신속하게 개입하여 경제적, 심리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서비스로는 심리적 지원인 애도상담, 심리 부검 면담, 자조 모임을 진행하며 경제적 지원은 법률 및 행정처리 비용 지원으로 상속 포기, 한정승인 및 부채, 금융 등 법률 처리 관련 법무사 상담을 지원, 노무사 초기 상담 비용을 지원합니다. 특수청소 지원, 거주지 내에서 자살 사망이 발생한 경우 사망 현장에 대한 특수청소 및 폐기물 처리, 방역, 냄새 제거 등을 지원합니다. 일시 주거 비용 지원, 거주지 내에서 자살 사망이 발생하고 고인과 함께 거주한 유족을 대상으로 임시 주거 형태인 호텔, 리조트 등 숙박업소 비용을 지원합니다. 사후 행정처리 비용 지원, 시체 검안서 발급과 시신 이송 비용 등 사후 행정처리 비용에 대해 지원을 합니다. 학자금 지원, 고인의 자녀가 고등학생, 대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 등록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 치료비 지원, 자살로 소중한 사람을 잃은 유족에게 일상 회복과 심리적 회복을 돕고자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이러한 지원들로 자살유족 원스톱 서비스는 이별을 겪은 유족들에게 따뜻한 희망과 효과적인 서비스로 도움을 제공하겠습니다.